안녕하세요. 오늘의 쿡방입니다. 오늘의 쿡방이고요. 오늘의 쿡방 메인 메뉴는 떡볶이와 꼬마김밥이에요. 자, 처음 만들 거는 꼬마김밥인데 우선 이렇게 사와서 먼저 간단하게 만들려고요. 또 이 김밥에 떡볶이 소스 딱 찍어 먹으면 끝나지 아주. 여기는 두 공기 총 12줄 나온대요. 식히면서 같이 이제 비벼볼게요. 여기 보면 소불고기 소스와 참기름을 넣고 비벼주고 김 한 장에 10개 펴서 둘둘 말아 올리면 끝! 단무지랑 당근이랑 우엉에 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 다 빼왔어요. 진짜 소고기가 들어있는 이 불고기 소스를, 오! 약간 불고기 건더기가 있네. 오, 짜! 그리고 이 참기름 들어가면 끝나지. 참기름은 넣으면 맛있지. 쭈쭈쭈 쭈쭈쭈 이렇게 참기름을 같이 섞어서 넣어줘요. 아, 맛있는 냄새. 참기름 맛있는 냄새. 그래서 이제 섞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김밥김을 이제 김. 그냥 김이네. 이제 말겠습니다. 어때요? 금방 끝나잖아요. 이제 말면 돼. 참기름! 왜냐면은 겉에 발라야 될 것 같아서요. 다시 큰 장갑을 끼고, 자, 김을 한 장 놓고 나 초스피드로 싸주겠어. 오나라 오나라. 그리고 단무지 한 줄, 당근 한 줄, 우엉 한 줄 이렇게 해서 둘둘 말아주세요. 자, 하나 완성! 이거 한쪽에 쌓아놓을 건데 이거는 사이드 메뉴일 뿐이에요, 여러분들. 메인은 떡볶이입니다. 이렇게 한 줄씩 한 줄씩 넣어 있으니까 편하네요. 우선 5개 정도 만들고 하나 먹어볼게요. 떡볶이 국물에 찍어 <laughs> 먹을 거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. 2개 더 만들고 하나 시식을 해볼게요. 내가 재료를 아주 듬뿍듬뿍 사왔어. 끝에 밥풀로 조금 묻혀야 알죠? 다 아시잖아요? 이제 이거 하나는 내가 만들어 먹을게요. 참기름을 발라 먹고 싶지만 어때요? 한번 먹어볼게. 맛있구만. 끝났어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진짜 진짜. 마지막에 참기름 싹 발라주면 얼마나 맛있게요? 한 게 없다뇨. 이렇게 정성스럽게 밥을 해서 싸는 것도 일인데, 말다 보니까 밥이 모자르네. 내가 밥을 너무 팍팍 넣었나? 단무지 하나가 왜 없지? 단무지 없으면 맛없는데. 단무지가 없는 건 내가 마지막에 만들어 볼게요. 마무리로 참기름은 그래 짝짝. 원래 이렇게 골고루 더 잘 발려요. 손으로 발려야지. 그러니까. 어때요? 이렇게 해서 꼬마김밥은 완성됐습니다.